비트코인 사이클의 최고점이 예정되어 있던 10월이었습니다. Uptober라 부르며 모두가 환희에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10월 10일 미국과 중국의 2차 관세 전쟁이 시작될 조짐이 보였습니다. 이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은 미친 듯한 폭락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트럼프와 시진핑이 아니었습니다. 그 범인은 바로 MSCI, 미국의 모건스탠리 캐피탈과 바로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였습니다. 이 리스크는 1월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 폭락장을 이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10월 10일 시장이 왜 급락했고 그 이후로 제대로 반등조차 나오지 않았는지 그 이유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 단순한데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퍼즐 조각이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총 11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번 사이클을 끌어올린 두 가지 큰 매수 주체 중 하나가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리고 비트마인과 같은 DAT treasury 회사들이었습니다. 이 DAT 비즈니스 모델은 간단합니다. 규모를 최대한 키워서 주요 지수에 편입되는 것. 지수에 들어가면 패시브 자금이 자동으로 해당 종목을 사게 되고 그 매수로 회사는 더 커지고 더 많은 지수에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선순환이 계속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10월 10일 세계 2위 지수 회사인 MSCI가 아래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암호 자산을 핵심 비즈니스로 보유한 회사들을 기업이 아닌 펀드로 취급해야 하는가라는 문제를 공식 검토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 이들을 펀드로 분류하면 passive 인덱스 편입 자체가 아예 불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펀드는 자산을 사서 커지고 커지면 지수에 편입되고 편입되면 더 사는 이런 순환 구조가 지수 규칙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MSCI의 최종 결정은 2026년 1월 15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만약 펀드로 분류된다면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같은 회사는 모든 지수에서 자동 제외됩니다. 이렇게 되면 연기금, 일반 펀드, passive ETF 등 지수를 따라가는 모든 기관이 이 MSTR을 강제 매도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절대 지수에 못 들어가게 되고 사실상 DAT가 존재하는 큰 이유 중 하나가 사라지는 셈이죠. 이번 사이클에서 DAT들이 주요 매수 세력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스마트 머니들은 10월 10일 발표 직후 이 리스크를 바로 이해했고 그에 따라 포지션을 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10월 10일 급락은 우연이 아니라 시장 구조 전체에 대한 큰 위험 신호를 스마트 머니가 먼저 본 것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시장은 아마 12월 말까지 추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만약 1월 발표가 부정적이라면 지수 제외에 대비해 대규모 덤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긍정적 결정이 나오면 그 순간 다시 강한 bull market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